잠깐만, 그거를 그냥 송송 쓰는 게 아니라 흰대를 열십자로 해가지고 다지는 거야. 됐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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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어.
안녕하세요. 휴가는 꼬박꼬박 챙기는 요리 배우는 아저씨예요. 와, 영상 계속 올리니까 칼질 잘하는 것 같네요. 오늘은 감칠맛 원더펀치 날리는 라면 요리 갑니다. 다진 대파에 다진 마늘과 라면 스프, 고춧가루가 없어서 고추장 한 스푼이요. 맛내려면 굴소스도 한 스푼, 설탕 조금 뿌려서 섞어주세요. 손이 더럽게 탔네요. 휴가 편해서 죄송합니다.
날개. 더 얇게.
대파 초록대,
난 안 놀랬다. 두 손가락이지, 손가락이야.
모진 인간 같으니라고.
됐다.
식용유 살짝 해서 돼지 다짐육 볶아주는데 잘게 썬 삼겹살도 좋다네요.
저 앞으로
잘게 쪼사서 노릇노릇 볶아주세요. 기름이 잘잘. 저거 먹고 잘못되는 거 아니겠지? 나이 드니까 자꾸 저런 게 걸리네요. 통째로 양념장과 섞어주세요. 이제 면을 삶아주는데 물을 좀 적게 해주세요. 한 구십 퍼센트 익은 상태에서 면을 그릇에 건져내고 면수를 아주 조금 써주는 게 좋아요. 양념장 넉넉하게 올려주고 대파 초록대에 깨도 좀 뿌리고, 카! 이 노른자가 하이라이트. 노른자 깨서 비벼주면 속에서 뭔가 꿈틀거리면서 올라오는 느낌이랄까. 오메, 이건 천국의 맛인가.